구글 애널리틱스 자격증입니다. 구글이 주관하는 민간 자격증으로 애널리틱스 시험에 합격한 날짜로부터 12개월 동안 자격이 유효하며 갱신이 필요한 자격증이니 시기에 맞게 잘 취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시험 과목으로는 구글 애널리틱스의 캠페인 및 데이터 분석 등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루는 자격증이니 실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퍼포먼스 마케팅 6팀 김가영입니다. 오늘은 마케팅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볼 수 있는 마케팅 필달 자격증 9가지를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말씀드릴 순서로는 마케팅의 전반적인 자격증과 SNS 관련 자격증, 그리고 퍼포먼스 데이터 분석 관련 자격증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케팅 일반 관련 자격증입니다. 우선 국가전문 자격사인 경영지도사 자격증입니다. 마케팅에 웬 경영지도사라고 하실 수 있지만 해당 자격증 내에 마케팅 분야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기업의 업무를 수행하는 능력을 증명할 수 있는 자격증과 더불어 1차 시험 공통과목 합격 후 2차 시험 마케팅 분야 과목을 응시하실 수 있고 마케팅 관리론, 시장조사론, 소비자 행동론으로 총 3가지의 마케팅 분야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응시 자격은 제한이 없으며 시행기관은 한국산업인력공단으로 시험은 연 1회 시행되고 있으며 1차 및 2차 각 4만원 지불 후 응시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서비스 경영 자격증인데요. 한국생산성 공부에서 시행하는 자격시험으로 모듈별로 시험에 응시할 수 있으며 BC 모듈을 합격하더라도 A 모듈을 취득해야 자격이 부여된다고 합니다. 마케터를 준비 중이시라면 이 세 가지 모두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시 자격은 제한이 없으며 연간 8회 시행 중이며 비즈니스 및 마케팅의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다소 범위가 넓을 수는 있지만 경영 및 마케팅의 체계에 대해 익힐 수 있으며 기업의 마케팅 및 세일즈 업무에 대한 내용을 통해 마케팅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자격증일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검색광고 마케터 자격증인데요. 이 자격증은 정말 많이 들어보시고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실제 네이버 검색 광고 진행 시 활용도가 높은 자격증으로 그만큼 마케터로서 기본적으로 알아두면 도움이 될 내용들이 많은데요. 정보통신기술 자격 검정에서 주관하는 민간 자격증으로 온라인 디지털 마케팅에 대한 지식과 다양한 매체에서 검색 광고를 진행하기 위한 역량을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연 4회 시행 중이며 응시료는 5만 원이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온라인 시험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SNS 마케팅 관련 자격증입니다.
SNS 광고 마케터 자격증은 정보통신기술 자격 검정에서 주관하는 민간 자격증으로 SNS 광고 마케팅에 대한 기본 지식과 여러 SNS 채널을 통해 광고를 진행하기 위해 필요한 실무적 역량을 평가하는 자격증입니다. 응시료는 5만 원으로 연간 2회 실시 중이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온라인 시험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자격증도 되게 많이 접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페이스북에서 직접 주관하는 민간 자격증으로 페이스북 상품에 대한 높은 수준의 전문성을 인증하는 자격증입니다. 페이스북에서 주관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페이스북 관련 내용들을 깊게 다룬다고 하여 해당 자격증을 통해 페이스북 광고 실전 운영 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시험 과목은 난이도와 업무에 따라 10가지 정도로 나뉘어져 있고 연 2회 실시 중이며 700점 이상 취득하셔야 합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메타블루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초보자용, 고급자용으로 무료 수강이 가능하니 시험 응시 전 해당 내용을 숙지하고 준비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GTQ 그래픽 기술 자격증인데요. 마케팅의 웬 그래픽이라고 하실 수 있지만 마케터의 업무 역량을 더 확장하실 수 있는 좋은 자격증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자인적으로도 프로그램을 활용하실 수 있으면 기획과 제작이 동시에 다 가능하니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시행기관은 한국생산성 본부이며 매월 넷째 주 토요일마다 시험 응시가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퍼포먼스 및 데이터 분석 관련 자격증입니다. 첫 번째로 구글 애널리틱스 자격증입니다. 구글이 주관하는 민간 자격증으로 애널리틱스 시험에 합격한 날짜로부터 12개월 동안 자격이 유효하며 갱신이 필요한 자격증이니 시기에 맞게 잘 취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시험 과목으로는 구글 애널리틱스의 캠페인 및 데이터 분석 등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루는 자격증이니 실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구글에서 제공하는 무료 온라인 강의를 통해 사전 학습이 가능하니 시험 응시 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구글 애즈 인증 시험인데요. 구글 광고의 기본 기능과 고급 기능에 대한 전문성을 보유하기 위해 구글이 주관하는 민간 자격증으로 이 또한 유효 기간은 12개월이며 응시료는 무료입니다. 구글 애널리틱스와 구글 애즈 자격증 응시를 통해 구글 광고에 대한 지식을 더 쌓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SQL 개발 자격증입니다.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에서 주관하는 국가공인 민간 자격증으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활용하기 위해 사용하는 언어인 SQL을 활용하기 위한 자격증인데요. 빅데이터, 머신러닝, 인공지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데이터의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떠오르고 있는 자격증입니다.
SQL이란 데이터베이스 하부 언어로 사용자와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해주는 표준 검색 언어로 해당 자격증을 통해 데이터를 기반으로 주 소비자층을 겨냥하고 트렌드를 파악하는 능력을 축적할 수 있는 미래 전망이 좋다고 생각하는 자격증입니다. 이렇게 마케팅에 대해 더 깊이 접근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9가지 자격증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자격증을 취득하면 마케터가 되실 수 있다 라기보다는 마케팅에 대한 지식을 쌓아 나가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자격증인 것 같아서 추천을 드렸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퍼포먼스 마케팅 1팀 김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